어, 예전에 저희 가정이 볼더에서 사역할 때요, 저희 큰딸 희정이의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스라엘에서 태어난 유대인 친구가 한 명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희정이가 어린 마음에 그 친구에게 전도를 하고 싶어서 이야기했대요. 리아나, 예수 좀, 예수님을 좀 믿어라. 예수님을 좀 믿으면 어떻겠니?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그 친구가 자기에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하나님은 믿지만 예수님은 믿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성탄절에 그 친구가 희정이에게 크리스마스 카드를 써 보냈는데요. 그 카드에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 대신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해피 홀리데이. 크리스마스를 카드를 받은 저희 딸 희정이가요, 그 친구에게 답장 카드를 쓸 때 희정이도 그 친구가 쓴 것처럼 해피 홀리데이라고 쓰면 어때? 라고 이야기를 하길래 제가 의도적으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써야 한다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 속에는요, 그리스도께 경배하라, 예수님께 경배하라라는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크리스마스는요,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아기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인생을 따르는 성도들의 그 낮아짐의 모습, 예수님의 삶을 실커자, 실천하고자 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절기가 바로 크리스마스라는 절기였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 과정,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탄생 과정 속에서 방 하나조차 구할 수 없어서 말구유에서 예수님을 낳을 수밖에 없었던 그 예수님의 가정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아기 예수님과 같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소외되고 병들고 연약하며 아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찾아갔던, 찾아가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이었고 교회가 전해주었던 성탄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말 그대로 메리 크리스마스를 넘어서 Holy Christmas, 거룩한 성탄절을 보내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육 년, 이 해가 어떤 해인지 아십니까? 천구백사십육. 미국의 텔레비전이 널리 보급된 해입니다. 미국의 텔레비전이 널리 보급된 이후로 크리스마스의 의미는 사람들에게서 급속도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텔레비전이라는 마법은요, 사람들이 방 안에서 티비를 보면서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문화로 바꾸어 버립니다. 그리고 많은 기업들, 많은 회사들은요, 크리스마스를 상품화해서 돈을 벌기 위한 수단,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특별히 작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코카콜라라는 회사는요, 크리스마스와 산타크로스, 그것을 붉은색과 연결짓는 광고를 만들어서 이제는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누구냐, 크리스마스 하면 가장 무엇이 먼저 생각나느냐라고 물어보면 예수님이라고 대답하는 아이들보다 자신들에게 붉은 옷을 걸쳐 입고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는 산타크로스라고 대답하는 아이들이 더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 급속히 발전된 인터넷과 휴대폰이라는 문화의 보급은요, 젊은 세대들, 특별히 어린 아이들을, 아이들에게 파고들어서 교회와 가정 중심의 문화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성탄절날 온 가족과 친척들이 모여 함께 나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해변이나 온천과 같은 휴양지에 가서 거기서 사진을 찰칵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사진이나 동영상을 올리는 것이 훨씬 더 멋지고 의미 있는, 있어 보이는 그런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말 그대로 즐겁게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라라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연휴를 즐기는 Happy Holiday, Happy Holiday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크리스마스라는 참 의미처럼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그 기다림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과연 있으십니까? 성경이 말하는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오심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신 하나님이 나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왔다. 사실 이 복음의 말씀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말도 되지 않는 허무맹랑한 사건입니다. 기독교를 제외한 다른 모든 종교와 신화들은요, 인간이 신이 되기 위해서 힘을 쓰고 애쓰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절대로 신이 인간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이라는 존재는요, 인간이라는 존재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의 존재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신이라는 존재는요, 높은 하늘 위에서 인간들을 바라보면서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는 것 알지? 그러니 내 말 잘 듣고 나를 잘 섬겨라 라고 말만 해도 충분해 보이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요청한 적도 한 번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십니다. 이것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너희들 성도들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품어야 할 마음은요, 예수님이 품으셨던 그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연말에 괜히 산타나 선물을 생각하면서 쇼핑이나 생각하면서 괜히 마음이 들뜨고 속이 허한 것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자리 잡고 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요, 메시아, 구원자로 믿지 않고 있을까요? 왜 하나님은 믿지만 예수님은 믿지 않는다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그 메시아의 모습이 다 자신들이 생각했던 메시아, 구원자의 모습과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는요, 강한 정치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는 정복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스스로 나는 왕이다, 메시아다 라고 말하면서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그것도 시골 한 촌구석에 시골 촌뜨기 이름도, 이름도 알 수 없는 그런 가정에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비꼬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느냐. 왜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이며 예수님을 무시하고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성경은요, 예수님의 탄생 과정에 관하여 이렇게 묘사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그에게, 마리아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고 생각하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오늘 말씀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평범한 인생을 살던 처녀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은혜 받은 자여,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성경은 예수님의 탄생이요 마리아에게 은혜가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상황을 가만히 한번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가요, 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과연 은혜라고 고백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니, 마리아에게 일어난 현실, 마리아에게 닥친 현실이 오늘날 내 가정, 내 딸에게 일어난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은혜입니까? 가능한 한 우리는 그 상황을 숨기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심지어는요, 마태복음을 보면요, 마리아의 약혼자였던 요셉조차도 이 사건을 이해하지 못해서 마리아와의 관계를 조용히 끊고자 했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처녀가 애를 갖게 되는 것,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요, 은혜가 아니라 저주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시 시대적 상황을 보면요, 그냥 돌로 쳐서 죽여도 사람들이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마리아에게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천사를 보내어 마리아를 향하여 이것이 너에게 닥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을 갖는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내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이 다를 수 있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요, 강한 것, 부유한 것, 이것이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요, 병들고 약하고 가난한 것이 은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기꺼이 세상의 강함을 포기하고 약하고 가난한 것을 의지적으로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요, 자신의 강함이나 부유함을 자랑할 수 있는 육체가 아무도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은혜의 원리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마리아가 그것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요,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이렇게 약한 여인, 처녀 어린아이 마리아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에게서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 마리아에게 제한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보기 원합니다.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천사가 이 전한 말이 무엇일까요? 약하디 약한 마리아. 세상의 눈으로 보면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할 만한 인생, 그 연약한 마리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거라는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와 오늘 본문 말씀 마리아의 상황을 비교해서 생각해 보면요, 마리아의 약함 때문에, 마리아의 연약함을 통하여 오히려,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의 능력이 제한되지 않고 드러날 수 있다고 천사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들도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리아의 인생, 마리아의 약함을 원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저도 목사지만요, 가능하면 좀 더 부유해지고 싶고요, 가능하면 더 이름을 날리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친구들이나 주변의 후배들이 기독교 방송에 나오는 거 보면요, 저도 한번 기독교 방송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앞에서 더 멋지게 설교해보고 싶은 욕심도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은 그런 욕심이나 그런 야망이 없으십니까?
가능하면 더 건강해서 더 멋진 인간을 살, 인생을 살면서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싶은 것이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성도의 삶에서 정말로 유익한 것은 풍요로움이 아니라 고난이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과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보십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성경이 저와 여러분들이 당하는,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에 대하여 유익이라고 말하며 심지어 영광이다라고 증거하는 이유는요, 저와 여러분들의 약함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이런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날 때 우리의 삶에서 주인과 종의 자리가 드러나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드러나게 됩니다. 아무리 잘났어도요, 자녀는 자녀입니다. 이런 점에서 믿음을 가진다라는 것은요, 믿음을 통해서 내 삶이 강해지고 내 삶이 부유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내가 강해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의지적으로 나의 약함을 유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의 실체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강하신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겉으로는요, 상당히 부드러워 보이고 겉으로는 상당히 온유해 보이는데 조금만 대화를 하다, 하다 보면, 신앙생활을 같이 하다 보면 자아로 똘똘 뭉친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내가 그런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가정이나 교회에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화가 나는 분들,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이 화가 나서 교회를 옮겨보기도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깨져보기도 한 분들, 그런 분들은요, 아직도 내가 죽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여전히 강해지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약해지고 싶으십니까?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은 어떤 모습을 보이셨나요?
하나님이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과연 어떤 삶일까요? 세상에서 강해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스스로 약해지는 것을 원하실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마리아는요, 자신을 통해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가브리엘 천사에게 나타나 이렇게 증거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발, 방금 읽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말씀은요, 말씀을 얼마 전에 돌아가신 성서학자요 목회자인 유진 피터슨이란 목사님은요, 그의 저서 메시지라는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의역해 놓았습니다. Yes, I see it all now. I'm the Lord, Lord's maid, ready to serve. Let it be with me just as you say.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 정도쯤 되겠죠. 이제야 모두 알겠습니다. 나는 당신의 여종입니다. 나는 섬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들에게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의 종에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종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에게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종이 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섬, 섬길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마리아는요, 겉으로는 약하고 어린 여자아이였지만 사실 그녀는 어리, 어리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았습니다. 믿음적으로 볼 때, 신앙적으로 볼 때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녀는요, 하나님을 준, 섬기기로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한 마음의 자세, 신앙의 자세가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녀를 통하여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준비라는 단어는요, 주인에게 해당되는 단어가 아닙니다. 종에게 해당되는 단어가 바로 준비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종은요, 항상 준비되어야 합니다. 주인이 어디를 가자고 해도 준비를 해야 되고요, 무엇을 하자고 해도 준비해야 합니다. 심지어는요, 예상치 못했던 명령을 내려도 그 명령이 황당무계한 명령일지라도 종은 그러한 모든 것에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준비를 잘하는 자가 성경이 말하는 착하고 충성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탄생의 첫 순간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요청하신 것, 물으신 것은요, 과연 마리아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위하여 준비가 되었는지, 순종할 마음이 있는지를 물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준비가 되었다면 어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혹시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를, 교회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세상을 향한 준비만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신앙생활이란 Are you ready to something? 이 가로 안에 인생을 채워나가는 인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Are you ready to 가로. 이 가로 안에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채우는 인생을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서 Are you ready to believe? Are you ready to work? Are you ready to share? Are you ready to love? Are you ready to commit? Deliver, send, obey, go, move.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마지막으로는 예수님께서 요청하신 것처럼 Are you ready to die? 죽음도 불사하는 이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마지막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 빌립보서 말씀에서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예수님의 거룩한 탄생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죽음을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어떤 죽음이죠? 지옥을 향하여 가는 길이 아니라 천국을 향하여 가는 천국 백성의 길을 준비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바라본다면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단순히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카드를 나누고 선물을 주는, 주고받는 그러한 만족함을 얻는 절기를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비록 약한 나일지라도 언제라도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는 주님 앞에 준비된 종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절기, 그 절기가 바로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탄절, 마리아께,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 이 질문에 주님, 나는 주님을 위하여 준비되었습니다라는 것을 외치며 순종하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가정에, 교회의 사업장에 풍성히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이 년 성탄절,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교회 새생명교회를 위한 요청이며 바람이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